차트 분석해준 남자 셀리아입니다. 오늘 살펴볼 종목은 인벤티지랩입니다. 차트 살펴보시죠. 자, 인벤티지랩 비만 치료제로 요즘 효능을 좀 인정받고 있는 이슈가 좀 있습니다. 차트도 너무 예쁘고 지금 주목을 좀 해봤으면 좋겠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보고 있거든요. 차트를 일단 살펴보게 되면 제가 좋아하는 횡보가 좀 길게 좀 빠져 있어요. 지금 보면 2023년서부터 지금 작년 12월서부터 지금 7월까지 횡보를 했었던 장차 한 8개월 정도를 횡보를 했었거든요. 횡보한 만큼 추세가 나온다. 이 정답인 것 같아요, 정말. 그 뒤로 다시 한번 내려오고 있는데, 내려오고 있을 때 제 기법이 있거든요. 기법을 제가 공개를 했는데 돈피디님이 안 올렸어요. 돈피디님이 <laughs> 여담이지만 제가 독감으로 고생한 다음에 돈피디님이 저한테 올무셔가 똑같이 고생하셔가지고 못 올렸어요. 근데 뭐 짧게 말씀을 좀 드릴게요. 일단 횡보한 곳들이 있다라고 하면 가격대에 내려왔을 때 타점이 다 두 개다. 위쪽에 있는 저항선과 중심선이다. 이렇게 좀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이게 굉장히 원리적으로도 굉장히 좋은 기법이거든요. 그럼 여러 가지 징후 속에서 맞는다라고 하면은 괜찮게 타점을 잡을 수 있겠다, 이렇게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. 일단 내려오고 있는 파동을 보게 되면 이전에 올렸었던 파동의 지지라인이 이전에 있는 저항라인으로 좀 다가오고 있다, 이렇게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, 또 위쪽에서 내려오는 파동을 한번 재봤을 때 지금 만약에 1대1 구간 정도로 내려간다 그러면은 중심선인 한 10,000원 정도, 10,670원 요 정도 부분까지 내려갈 수 있으니까 일단 우리가 주목해 봐야 되는 첫 번째 가격은 어디다? 10,670원 좀 기다려 봐야 된다. 여기가 첫 번째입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전에 있는 파동도 하나가 더 있어요. 근데 이 파동을 일단 1시간 봉 정도 좀 봐야 되기는 하겠지만, 요 파동을 보게 되면은 지금에 있는 라인이 거의 이제 끝파동이란 소리죠. 또 헷갈리게 어떻게 보면은 이렇게 끝에 있는 파동 속에서 파동이 좀 약간 옆으로 기고 있는 모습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. 좀 멈췄다라고도 표현을 하는데, 기존의 추세는 방향이 아래, 위, 아래 이렇게 내려오고 있는데 지금 있는 곳을 보면은 이제 옆으로 이제 횡보를 하고 있죠. 오늘 또 양봉도 이렇게 떴는데 기존에 보면은 doji candle, doji candle, doji candle, doji candle 굉장히 많습니다. 이거는 뭐냐면 고민을 하고 있는 거예요. 매수자들 또 매도자들 이렇게 구분을 하면은 고민을 하고 있는 겁니다. 때마침 224일선도 좀 밑에 있고 상당히 고민이 좀 돼요. 그래서 예전에 저 같으면은 매수를 잡을 법한 타점이기도 합니다만, 안 주면 말고, 솔직히 저는 지금 뭐 안 주면 말고 뭐 날아가는 거고, 만약에 내려온다 그러면 좀 밑에 구간에 좀 기다려 보겠다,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. 왜냐하면 내일 FOMC도 있고 영향 잘 안 받을 것 같아요. 크게 영향을 미칠 것 같지는 않은데, 아무튼 시장이 전체적으로 파란장으로 흘러가게 되면은 투자 심리가 위축이 되잖아요. 그러면 올라갈 종목도 안 올라가거든요. 그래서 조금은 좀 보수적으로 해야 될 필요가 있다, 이렇게 보고 있고요. 마지막 15분봉 정도 한번 볼게요. 15분봉에서 여러분들이 또 전략을 또 세우실 필요도 있으니까, 전략을 세우시는 분들도 계시니까 단기적인 전략으로도 보게 되시면 지금도 횡보입니다. 횡보했을 때 지금 이렇게 이평선도 수렴을 하고 있잖아요. 곧 위쪽으로 튀어 오릅니다. 근데 위쪽으로 튀어 오르면은 튀어 오를 때 지금 보시면 15,230원 정도 기준에서 매수 타점을 잡으시면 좋을 것 같고, 매도 타점은 이게 단기적으로 가는 거기 때문에 매도 타점은 짧게 먹고 나오시는 게 좋습니다. 그래서 위쪽으로 대략적으로 9%에서 10% 정도만 딱 먹고 나오시는 게 좋아요. 그러니까 만약에 여기를 찍고서 더 올라간다 그러면 상관이 없는데, 내려간다라고 하면은 제가 말씀드렸었던 가격까지 이렇게 잠깐 튀고 다시 한번 밑에 쪽으로 내려갈 가능성이 훨씬 더 높거든요. 그러니까 이거 참고하셔가지고 가격대에 좀 참고하셔서 매매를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가격 만약에 위쪽으로 튄다 그럼 15,160원 정도 위쪽으로 해서 16,860원에는 끊고 나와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 만약에 여기를 찍고 내려간다, 그리고 이 저점까지도 깨진다, 그럼 이때는 혹시라도 가지고 계신 물량 다 털어내시고 그다음 밑에 구간인 10,670원에서 기다리시는 게 좋은 판단으로 사료됩니다. 꼭 참고하셔서 여러분들 매매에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. 유안타증권에서 꼭 50만원 이상 거래하시는 분들께 저희가 돈이머니 멤버십 일주일 동안 무료로 체험을 할 수 있게 혜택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. 한 번만 거래하셔도 저희가 혜택을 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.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